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운세에 도움이 되는 외모와 옷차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과 사주와 관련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사주를 잘 모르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카락을 길게 기르는 게 좋은가, 짧게 자르는 게 좋은가. 머리카락은 오행으로 목에 해당합니다. 우리 몸에서 이 살이 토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두피, 살 위에 머리카락이 자라잖아요. 그럼 이게 대지와 같은 토의 형상이고 이 머리카락이 나무가 자라는 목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사주에서 목기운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좋은 오행이다. 그러면 머리카락을 기르는 것이 좋고요. 자기 사주에서 목기운이 별로 안 좋은 쪽에 해당한다. 그러면 저처럼 머리카락을 좀 짧게 자르는 게 낫습니다. 제가 머리를 길게 하고 살다가 한 서른여섯 살 때부터 머리를 짧게 했는데요. 제가 운세가 좀 좋아진 것도 그 시기하고 좀 일치하는 것 같아요. 대운이 바뀌어서 그렇게 된 면도 있겠지만 제가 마음이 좀 바뀌고 나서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더라고요. 다음으로 신체의 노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에 노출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노출을 하는 것이 운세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옷이라는 것은 사주학에서 인성에 해당합니다. 나의 몸에서 체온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보호해주는 것이 옷이기 때문에 인성에 해당하고요. 옷, 이불, 집 이런 것이 다 인성에 해당해요. 반대로 노출을 한다는 것은 인성에 해당하는 옷을 빼버리고 나의 몸에 있는 체온이 발산되는 것이죠. 그래서 노출을 많이 한다는 것은 인성이 아니고 식신상관의 의미가 있습니다. 식신상관 합쳐서 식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식상은 나의 에너지를 설기시킨다, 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주가 신약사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인성이 필요한 사람의 경우에는 옷을 충분히 입는 것이 좋고요. 사주가 신강사주이기 때문에 식신상관이 필요한 경우에는 노출을 하는 것도 운세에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인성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옷도 이렇게 두 개씩 입고 있잖아요. 사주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자면 신약사주이고 인성을 필요로 한다. 이런 사람들은 성격이 자존감이 좀 부족할 수 있고 남한테 의존하는 마음이 좀 있을 수 있고 누가 나를 돌봐주기를 원하고 사랑받기를 원하고 이런 마음이 많은 사람들은 인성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성이 필요한 사람들은 책 보는 것도 좋아하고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특성이 있어요. 저의 채널 같은 이런 마음 공부에 관심을 가진 분들은 인성이 용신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비해서 나는 내가 알아서 사는 거지 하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은 신강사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앞머리를 내릴 것인가 말 것인가, 모자를 쓸 것인가 말 것인가 이 문제가 있는데요. 얼굴 전체에서 본다면 이 중앙의 코 부위, 코가 자기 자신을 뜻하고요. 이마 부분은 지적인 부분을 나타내고 인성에 해당합니다. 코에서 내려와서 입과 하관에 해당하는 부분은 식신상관에 해당합니다. 신약사주라서 인성을 필요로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마를 드러내는 것이 좋고요. 모자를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사주가 신강사주이고 인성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이마를 가리는 것이 낫습니다. 요즘에는 유행 때문에 학생들이 바가지 머리같이 이렇게 다 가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경우에는 학업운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유행에 따라 일괄적으로 똑같은 외모를 하는데요. 그것이 나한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무조건 유행이라고 다 그렇게 하기보다는 내가 이것을 하고 싶은지 나 스스로 취향에 따라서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메이크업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화장을 한다는 것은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림을 그린다든지 색채에 대한 것, 그런 것은 다 화에 해당합니다. 반면에 수라는 것은 꾸미지 않은 것, 아주 단조로운 것, 심플한 것, 그런 것이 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주에 화가 필요한가 수에 필요한가 이런 것을 대체로 보시면 돼요. 내가 한여름에 태어났고 사주가 너무 덥고 물기운을 필요로 하는 사주다. 그런 사람들은 메이크업을 너무 과하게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색조 화장은 가급적 하지 않고 단순하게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겨울에 태어났고 사주가 너무 차갑고 불기운을 필요로 한다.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얼굴에 좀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것이 운세에 좋습니다. 메이크업을 할 때도 화기운이 필요한 경우에는 너무 시커멓게 스모키 메이크업 하는 것은 좋지 않고요. 좀 밝고 온화한 느낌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사주에 화가 필요한지 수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다. 그럼 성격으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내가 감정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고 가족들에게도 사랑한다 이런 말도 잘하는 사람이고 화가 나면 화도 즉각즉각 내고 이런 사람들은 화기운이 많은 것이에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꾸미는 것을 좋아할 수가 있는데요. 그보다는 좀 절제하는 것이 운세에는 더 좋다는 것입니다. 내가 감정 표현을 억압하고 잘 누르고 다른 사람 눈치 많이 보고 내가 가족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오글거려서 하지 못한다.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수기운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선물을 주면 와 이거 뭐야 하고 기뻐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거 뭐냐 이거 왜 샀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감정 표현을 잘 하지 않는 사람은 수기운이 많은 사람이고요. 이런 사람은 반대로 화기운을 보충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얼굴도 좀 밝게 꾸미는 것이 좋고 옷차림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자기 운세에 좋은 것과 반대로 하고 다녀요. 화기운이 넘치는 사람들이 오히려 옷을 시뻘건 거 입고 다니고 화장도 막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그것이 오히려 운세에는 마이너스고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도 사주가 어둡고 칙칙한데 옷을 항상 시커멓게 무채색으로 입고 다니고 밝은 색은 절대 안 입죠. 핑크색, 빨간색 이런 것은 평생 입지를 않고요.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방식대로 살아왔는데 내가 운세가 별로 좋지 않다. 그러면 내가 하던 것과 좀 반대로 시도를 해보세요. 그럼 운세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막 화려한 색깔을 좋아하던 사람들은 단순하게 무채색으로 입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운세에 좋을 수 있고요.
내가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맨날 무채색만 입고 다니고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밝고 색조가 있는 것을 입는 것, 그리고 얼굴도 색조 화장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옷의 색깔과 무늬를 살펴보겠습니다. 옷의 색깔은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목, 화, 토, 금, 수 각각 색깔이 있어요. 목은 청색, 파란색 계열이고요. 화는 붉은색 계열인데요. 빨간색 말고도 핑크색, 주황색, 뭔가 밝고 화려한 색깔, 그런 것들을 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의 색깔은 황색인데 베이지, 카멜, 브라운 이런 색깔이 토에 해당이 됩니다. 금이라는 것은 흰색이라고 하는데요. 완전히 흰색만이 아니고 좀 밝은색 계열 있잖아요. 흰색 말고도 파스텔 톤에 해당하는 것들도 금기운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라는 것은 꼭 검정색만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차콜, 네이비 이런 것처럼 아주 진하고 어두운 색깔은 대부분 수의 기운이 많은 것입니다. 내가 화기운이 너무 넘치는 사람이다, 또는 아이가 너무 산만하다, 그런 경우에는 좀 어두운 색깔이나 무채색 계열을 입는 것이 좋고요. 반면에 내가 막 우울하고 침체되어 있고 감정 표현이 안 되고 이런 사람의 경우에는 밝은 색깔, 따뜻한 색깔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무늬, 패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트라이프, 줄무늬는 쫙쫙 뻗는 것이기 때문에 목기운에 해당이 됩니다. 꽃이라는 것은 화에 해당하기 때문에 꽃무늬 옷은 화에 해당이 됩니다. 토라는 것은 동그란 것을 뜻하기 때문에 물방울 무늬도 토에 해당이 되고요. 토는 여러 가지가 다 모여 있다는 의미도 있어서 여러 가지 실로 짜여진 트위드 원단의 옷도 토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뭔가 추상적이고 다각형이 모여있고 기하학적인 무늬, 뾰족뾰족한 별무늬라든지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것들, 그런 무늬들은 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무늬가 없는 것을 solid 원단이라고 하는데 민무늬이고 무지인 것은 수에 해당합니다. 의욕이 없고 내가 뭔가 시작을 잘 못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목기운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스트라이프 옷을 입으면 도움이 됩니다. 내가 너무 감정이 부족하다 그런 경우에는 꽃을 가까이 하는 것도 좋고 꽃무늬 옷을 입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꽃무늬 옷 요즘에는 잘 안 입죠. 내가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이 많고 뭔가 중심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동그란 무늬가 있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가 금기운이 필요한 사람이다. 너무 중구난방 일을 벌이기만 하지 내가 뭔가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일을 결실을 맺을 수가 없다. 내가 분별심이 떨어지고 사람을 잘 알아보지 못하고 그래서 손해보는 일이 있다. 이렇게 금기운이 필요한 경우에는 다각형이나 기하학적인 무늬가 있는 것이 운세에 좋습니다. 평소에 산만하고 다혈질이고 감정 표현을 계속하고 내가 좀 자중할 필요가 있다. 그런 사람 있나요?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무늬가 없는 밋밋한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밋밋한 옷 생각하니까 빨강 머리 애니 생각이 났는데요. 그 아줌마가 옷을 지어주셔서 항상 아주 밋밋한 옷을 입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얘는 항상 꿈속으로 그 친구처럼 공주 옷을 입는 것을 상상을 하고 살았죠. 그리고 옷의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좀 단정한 옷을 입는 것이 좋은 사람이 있고 캐주얼하게 입는 것이 좋을 수도 있어요.
사주에 관성, 인성 이런 것을 용신으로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옷을 정장이라든지 깔끔하게 차려입는 것이 운세에 좋고요. 사주에서 식신, 상관 또는 재성을 용신으로 한다. 그런 경우에는 캐주얼한 것이 더 운세에 좋습니다. 그것은 자기 직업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 사무적인 직업을 가진 경우에는 사주에 관성이나 인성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옷을 단정하게 하는 것이 운세에 도움이 됩니다. 활동적인 일, 밖에 돌아다니는 일, 말을 많이 해서 돈을 버는 일, 음식 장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식신상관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옷의 스타일을 좀 캐주얼하게 편안하게 입는 것이 운세에 좋습니다. 그리고 여자 옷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장식이 있는데요. 프릴이라든지 레이스라든지 뭔가 이렇게 너덜너덜거리는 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장식이 많은 옷들은 목화 기운에 해당이 되고요. 장식이 없고 아주 단순한 옷들은 금수 기운에 해당이 됩니다. 저는 이십 대 때는 장식이 있는 것을 좋아했어요. 심지어는 청치마 끝에 레이스 달린 것 이런 거 입고 다니고 그랬는데요. 언젠가부터 취향이 확 바뀌어가지고 단순한 걸 좋아하게 됐어요. 제가 단순한 거 좋아하는 취향으로 바뀌면서 제 마음도 좀 평안해지고 운세도 좋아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단순한 디자인이 운세에 좋은 사람도 있고 좀 화려하고 장식이 돼 있는 게 운세에 좋은 사람도 있어요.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성격이라든지 사주라든지 이런 것을 보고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 좀 더 자세한 내용들도 있는데 제가 단순하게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운세에 맞지 않는 옷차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겨울만 되면 다 시커멓게 입고 다녀서 어떤 외국인이 와서 놀랐대요. 겨울에 지하철역에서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는데 다 똑같은 까만색 패딩을 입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니까 그렇게 놀랐다는 거죠. 까만색이 멋쟁이의 색깔이다. 그렇게 인식하는 여자분들은 계속 까만색만 입고 다녀요. 그런데 그 사람 사주를 보면 수가 좋지 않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운세가 좀 안 좋게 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든지 항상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닌다. 그런 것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색깔이라는 것이 어떤 기운이고 우리의 운세라든지 건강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스티브 잡스라는 분이 항상 까만색 티셔츠에다가 청바지를 입고 다니셨는데 그분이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게 반드시 이래서 이랬다 라고 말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도 좀 영향이 조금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장이나 췌장 이 부분은 오행으로 토에 해당하는데요. 검정색은 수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토와 수는 반대죠. 사주에 수가 많은 분들이 위장이 약한 분들이 많아요. 특별히 위장이 강하게 태어났다. 그런 사람 아니라면 항상 까만색 상의만 입는다면 위장, 췌장 이런 쪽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똑같은 옷을 입는 게 아니고 다양한 색깔을 바꿔 입으니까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런데 항상 한 가지만 입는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거는 산호색 같기도 하고 벽돌색 같기도 한데 흰색이 섞여 있으니까 화토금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레이는 검정색, 흰색 더한 거니까 금, 수가 더해져 있는데 그 중에 밝은 색이니까 금이 좀 더 많고 수가 좀 더 적고 그렇게 섞여 있는 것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게 조성이 된 경우에는 특별히 강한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런데 확실한 원색이나 확실한 검정색 이런 경우에는 운세에 영향을 쉽게 줄 수가 있어요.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고서 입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사주 상담을 해서 용신을 가르쳐달라 이렇게 말하면 사람마다 또 다 다르게 말하거든요. 내가 지금 운세가 안 좋고 좀 상황이 안 좋다, 그런 경우에는 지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것과 반대로 한번 입어보세요. 여러분이 옷을 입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무난하게 봐줄 것 같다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옷을 입는다면 거기에서 약간 생각을 바꿔보세요. 내가 옷을 입었을 때 내 마음이 기뻐지고 신나는 옷을 입겠다. 그렇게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왠지 모르지만 녹색 옷을 입었을 때 뭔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평온한 기분을 느껴요. 그래서 가끔 녹색 옷을 산 적이 있어요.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제가 이 녹색 원피스를 예전에 한번 샀어요. 근데 입을 일이 없는데 그냥 입고 싶더라고요. 옷 색깔이 이렇게 입어야지 무난한 거지, 단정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좀 내려놔 보시고 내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내 가슴에 손을 얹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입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있다면 조금씩 외모에 변화를 줘본다면 운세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자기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보시고요. 모두에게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